안녕하세요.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자, 오늘은 북한의 식량 생산량과 관련된 기사를 준비해 오셨다던데.
예, 아무래도 북한 하면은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부, 부분이 바로 식량 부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특히 이제 재작년과 작년에 가뭄이 좀 심해가지고 북한의 식량 생산량이 떨어졌을 거다. 이런 이제 전망들이 많이 있었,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식량이 많이 부족하다 이런 뭐 보도도 있었고 그랬는데, 지난 오월 이십칠일 날 식량농업기구가 어, 북한의 쌀 수확량 예상치를 어, 원래 전망을 백오십만 톤이라고 했었는데 삼십만 톤 늘어난 백팔십만 톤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았죠.
그게 백오십만 톤에서 백팔십만 톤으로 추정량을 이제 바꾼 건데, 그게 어느 정도 양, 북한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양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네. 어, 원래는 에프에이오에서 지난 시월 달에, 작년 시월 달에 발표를 했을 때는 북한이 쌀 이십만 톤 정도 줄어들고 옥수수 사십만 톤 정도 줄어들어서 이제 쌀 백오십만 톤, 옥수수 이백이십만 톤 이렇게 생산돼가지고 약 칠십만 톤 정도가 생산, 그 식량 부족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러니까 북한이 원래 이제 예년에는 쌀을 한 백칠십만 톤 정도 생산을 했는데 작년에는 가뭄이 심해서 이십만 톤 줄어들어서 한 백오십만 톤만 생산할 거다 이렇게 추정을 했다는 거죠.
네네.
그러다가 이번에는 삼십만 톤 늘어나게 추정을 해서 백팔십만 톤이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재작년보다 작년이 더 늘어난 거네요.
네, 그렇죠. 가뭄, 가뭄이 있었는데 늘어난 거죠.
음, 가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늘어났다.
예. 그래서 약 칠십, 그, 아, 말씀, 계속 말씀드리면 칠십만 톤 정도 올해 식량 부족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쌀 수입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 북한이.
예.
이걸 약 삼십만 톤 정도로 가정을 해도 한 사십만 톤 정도 식량이 부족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었는데, 쌀이 삼십만 톤 정도 늘어난 거죠.
예.
에 비해서 늘어났고, 옥수수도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이 될 거다. 그래서 약 삼십만 톤 정도 예상치보다 늘어서 이백오십만 톤 정도.
음. 네.
그래서 합치면은 사십만 톤 정도 부족할 거라고 했는데 오히려 십만, 이십만 톤 정도 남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식량을 삼십만 톤 수입한다고 가정하고 가정했을 때 이십만 톤 정도 남는다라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식량을 십만 톤만 수입해도 되는 상황.
네, 그렇죠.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네네.
물론 그렇다고 딱 맞춰가지고 십만 톤만 수입하진 않겠지만.
네. 에프에이오 뭐, 이, 어쨌든 추정치니까 이게 정확한 수치라, 수치다 이렇게 얘기하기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북한의 식량 사정이나 이런 것들 추이라든지 뭐 또 대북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그, 볼 때 상당히 참고가 되는 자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네, 여기가 뭐 사실상 가장 정확하다라고 볼 수 있죠.
네,
우리는 사실 북한에서 식량을 얼마나 생산하는지 전혀 알 방법이 없잖아요.
네,
직접 가보지를 않으니까. 근데 에프에이오는 여기는 상시적으로 북한 들어가서 농장들 상황 파악하고 이러기 때문에 가장 객관적이고, 어, 확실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몇몇 대북 전문가들이 아, 이 북한이 이제 식량생산량을 얼추 다 확보한 거 아니냐, 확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전망을 하는 분들이 좀 계십니다.
어, 필요량을 거의 확보했다.
네, 네.
음,
정창현 전 국민대 겸임교수 이분이 이제 북한 전문가로 많이 알려, 알려주셨죠. 이분이 오월 삼십일 날 페이스북 글에서 어, 지난해 통일부가 에프에이오 통계를 바탕으로 해서 약 사십만 칠천 톤 정도 식량이 부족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이번에 에프에이오가 쌀과 옥수수 식-, 생산량을 조정하면서 식량 생산량이 식량 수요량을 넘어선 거 아니냐 이렇게 페이스북에 글을 남기기도 했고요. 농업농민정책연구소 여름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장경호 소장님이 계십니다. 이분도 팔월, 아, 오월 이십팔일 날 페이스북을 통해서 북량이 식량 자급을 달성하기 일보 직전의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면 최소한 오 년 이내에는 안정적으로 식량 자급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아야 하고 적어도 식량 문제만큼은 북한이 확실히 해결하는 단계에 올라선 것 같다 이렇게, 어, 전망을 했습니다.
음, 그러나 지금 이제 대략 보니까 식량, 필요한 식량은 충분히 생산하고 있는 상황이다. 뭐 이런 이제 평가들이 대체로 있네요.
네.
근데 제가 이제 보면 북한이 산악 지역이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고위도 지방이다 보니까 이 날씨도 이렇게 춥고 따뜻한 시기가 우리보단 더 짧죠.
네.
그러니까 사실 벼를 재배하기 어려워요.
네.
벼는 원래 그 여-, 열대 지방 이런 데서 잘 자라는 작물이잖아요.
네.
아열대 지방 이런 데 뭐 필리핀, 베트남 이런 데가 진짜 예, 막 일 년에 두 번, 세 번씩 이렇게 벼농사를 해버리니까.
어, 거긴 뭐 장난 아니죠. <laughs>
근데 사실 고위도 지방은 벼농사에는 적합하지 않고 오히려 이런 데 이제 옥수수나 감자 이런 게 더 적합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북한도 쌀보다는 옥수수 생산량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쌀과 옥수수를 합치면 식량이 이제 충분하다, 필요한 식량을 충분히 확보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쌀만 놓고 보면 사실 쌀은 그 비율이 매우 낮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옥수수를 많이 생산해서 옥수수를 수출하고 그 수출한 양으로 쌀을 수입해서 쌀을 이제 보충을 해야 되는 이제 상황은 있는 거고, 물론 아니 꼭 쌀밥 먹어야 돼? 그냥 옥수수 먹어도 되잖아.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네, 실, 뭐 실제로 북한에서는 옥수수 낫알을 가지고 쌀 만들어서 옥수수 쌀이란 것도 만들어서 먹고 있죠.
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놓고 보면 사람들이 쌀을 주식으로 하는 민족은 사실 전체에 비하면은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밀을 주식으로 하는 데도 많고 감자나 옥수수를 주식으로 하는 민족들도 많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멕시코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그러니까 옥수, 예. 옥수수만 먹고 산다고 해서 이게 <laughs> 이상한 건 아닌데, 근데 이제 우리 민족의 원래 이제 정서가 그래서 쌀밥은 먹어야 이게 먹는 거지 무슨 옥수수밥이야 이게.
음.
<laughs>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어쨌든 쌀을 더 이렇게 확보하는 게 필요하긴 하겠죠.
네. 네.
음,
말씀하셨던 것처럼 쌀은 북한이 아직 좀 부족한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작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늘어났고, 그래서 식량 자급률 자체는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됐다. 이건 뭐 몇 년, 몇, 몇 년 된, 몇 년 된 얘기고, 구십 퍼센트 후반대가 아닌가, 이제는 뭐 이렇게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거의 확실한 것 같아요. 네.
특히 좀 조, 그 놀라웠던 부분이 지난해 가뭄이 정말 심각했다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늘어났다는 게 북한 나름의 큰 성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가뭄이 있는데도 이 농사를 제대로 지으려면 이제 관개시설이라든지 뭐 저수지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상당히 좀 잘 만들었다. 주- 대비를 잘 해놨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시설도 많이 준비를 했지만 그 물을 많이 쓰지 않는 그 농사법을 적극적으로 개발해가지고 뭐 했다라는 소식이 작년에 있었습니다.
어,
그게 성과를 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물을 적게 쓰는 농사. <laughs> 어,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어떻게 했는지는 구체적으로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방법을 개발해서 뭐 전국적으로 보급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작년에 있었거든요.
네, 네,
그게 좀 성과를 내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어쨌든 이제 북한이 이렇게 먹는 문제와 관련해서 상당히 오랫동안 고통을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칠 차 당대회 때 북한이 오 개년 전략 수행 기간을 선포를 했었는데 식량 문제와 먹는 문제를 반드시 풀고 알곡 생산 목표를 점령해야 한다 이렇게 그 밝힌 이후에 그 모내기를 강조를 하고 있어요.
음,
작년의 성과를 이어서 올해 더 많이 생산하겠다 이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음. 북한이 지금 모내기철이죠?
네.
우리는 거의 이제 끝나가는 것 같던데. 거의 끝난 것 같던데, 모내기가.
네, 이제 북한도 이제 유월 중순 가면 거의 다 끝나겠죠. 이제 상당히 이제 마무리했다라는, 어, 보도도 있는데 오월 말부터 유월 초가 아마 모내기를 가장 많이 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모내기를 엄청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식량 문제 해결은 총포성 없는 싸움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어우, 식량도 전쟁이네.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식량 문제를
아, 네. 하긴 이게 생명이 달린 문제 아니에요, 식량은.
네, 그 그쪽 얘기로는 이제 사회주의를 수호하냐 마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올해 알곡 생산의 목 돌파구를 열자 뭐 이런 얘기도 주장을 하고 이러면서 모내기를 막 하고 있는데 첫 모내기는 오월 십일일 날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네, 육십사 년 전에 김일성 주석이 직접 씨앗을 뿌린 데라고 하는데 평원군 원화협동농장에서 모내기를 진행했다.
네, 오월 달에. 음.
아마 여기가 상징적인 곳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하는 것 같아요.
예, 그 해마다 여기서 항상 먼저 모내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월 십이일 날 남포시 강서구역 청산협동농장에서 모내기를 진행하고 그 이후에 이제 전국적으로 뭐 십팔 일 날 황해남도, 이십이 일 날 평안북도, 삼십 일 황해북도, 강원도 이런 식으로 전국적으로 이제 모내기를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기계화 비중을 높이기 위한 농기계 보급과 개조 이런 것도 활발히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당대회 끝나고 나서 김정은 제일 위원장이 농기계 그, 를 만든 곳에 시찰을 가가지고 공장에 갔었죠.
네. 아, 공장에? 예.
그런 것도 아마 이 기계화 비중을 높이는 그런 걸 목표로 해서 간 것 같은데요. 기계화 비중이란 게 뭔가 해서 찾아봤습니다. 봤더니 뭐냐면,
기계화 비중은 그냥 농사에서 기계를 얼마나 쓰느냐 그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됐는데, 그래도 비중이라고 하니까 뭔가 싶어서 봤는데 말 그대로 말씀하신 것처럼 기계화를 토-, 통해서 절약하게 된 노동력이 기계화 비중이다.
예.
이렇게 북한에서 정리를 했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이제 그 측정하는 기준이 있군요.
네.
음, 절약하게 된 노동력. 음,
네. 그래서 북한의 목표는 농산업, 농산 작업의 기계화 비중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에 올려 세울 것을, 어, 생각해야 된다라고 그 김정은 제일 위원장이 말했다고 하니까 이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사람보다 기계가 하는 일이 더 많아야 된다는 거네요.
네.
육십에서 칠십이면 이제 오십은 넘었으니까.
네.
음,
그래서 이런 걸 하기 위해서 뭐 함흥 연결 농기계 공장이라든지 뭐 안악군 관계관리소라든지 이런 이제 곳곳에 있는 뭐 공장과 각 그 농, 협동농장 이런 곳에서 농기계를 만드는 이제 그런 활동도 진행을 하고 있고 농기계를 보급하는 활동도 진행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기계화 비중을 많이 높이려고 하는 것 같고요. 벼, 벼 모내기를 잘하기 위한 기술 개발과 강습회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오월 십삼일 날에는 평안북도 운전군 운하협동농장에서 모내기와 비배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진행한 것과 관련해서 전국 농업 부분 일꾼들을 모아서 강습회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거 외에도 평안북도 염주군 남압협동농장에서 우렁이 농법을 도입한 것을 자세하게, 어, 소개를 하고, 네.
음. 어, 우렁이 농법은 뭐예요? 우렁이? 우렁이를 이용한 농사 방법이 있나 보네.
아, 잘 모르, 잘 모르셨어요?
네,
그, 저도 이거 농활 가서 처음 들었는데, <laughs> 처음 알았는데, 십 년 전에 농활 가서 처음 알았는데, 그, 농약을, 그러니까 제초제를 뿌리지 않고 우렁이를 밭, 논에 뿌려서 키우는 겁니다.
네.
우렁이가 잡초의 잎을 먹고, 어, 자라고,
아, 벼는 안 먹어요? 우렁이가?
이미 이제 모내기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큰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잡초가 이제 그걸 먹는다고 합니다.
아, 이제 뻗셔서 안 먹고, 이제 잡초는 부드러우니까 먹고.
그래서 따로 이제 오리농법이랑 비슷한 거죠.
아,
어떻게 보면.
아, 오리.
네, 우렁이 농법을 하는데, 그 우렁이를 자체적으로 이제 계속 재생산하는 이런 기술도 개발해가지고 우렁이 농법을 이용을 해서 소출을 늘렸다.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음, 소개를 한다든지.
음.
그다음
우렁이가, 우렁이 농법을 쓰려면 농약을 쓸 수가 없겠는데요? 농약 쓰면 우렁이가 다 죽어버릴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어. 일종의 이제 유기농 그걸 이제 하는 거구나.
네. 그래서 우렁이가 죽으면 이제 그게 비료가 된다든지 거름이 되고 우렁이가 이제 배설 활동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것들 다 비료가 되는 거죠.
네. 음, 음,
이렇게 이제 하는 거, 우렁이 농법이라 하는데 이런 것들 도입한다든지 아니면 뭐 모내기 후에 모가 자리 잡는 것에 걸린 시간을 줄이는 방안을 알려준다든지 각 지역별로 모내기하기 알맞은 최적기를 보장하기 위한 노력이나 이런 것들을 뭐 알려준다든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보도를 하는 예, 북한 언론에서 보도하는 이런 모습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원래 금요노동이라고 해가지고 각 성의, 성이라든지 부처, 중앙기관, 당조직 이런 사람들이 다 내려가서 일을 하지 않습니까? 네,
간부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일을 하죠, 가서.
네. 이런 이제 활동도 농촌 지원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보도도 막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이건 원래 하던 거니까.
네. <laughs> 그래서 이번에 어찌됐건 이제 북한이 모내기를 더 잘해가지고 생산을 더 늘리자 이렇게 막 대대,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고 힘내자라고 뭐 독려하고 있는데 지난해 대가뭄을 극복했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북한이.
네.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이제 활동을 통해서 쌀, 쌀 생산이 더 늘어날 수 있지 않, 더 늘어날지 알- 말지 이런 것들을 좀 두고 보는 것도 흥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저는 이제 보니까 북한의 기계화 비중이 좀 관심이 가는데, 북한 이제 농촌을 보면은 뭐 트랙터로 농사 짓는 것도 있는데, 여전히 이제 뭐 소로 쟁기를 끌고 이런 모습들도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한국에서도 보면 아직까지도 그런 이제 트랙터나 기계를 이용하지 않고 사람이 그냥 일일이 손으로 농사 짓는 경우들도 있긴 있는데, 요즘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이제 기계화가 됐단 말이죠. 음, 기계로 트랙터로 농 갈고 뭐 수확하고 다 이런데 북한은 아직까지는 이게 비중은 상당히 낮은 것 같아요.
그렇죠.
남쪽에 비해서는.
네.
그래서 이 부분 사실 이건 <laughs> 논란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남쪽에서는 기계화를 쓰는 것 자체가 농촌에 상당한 부담이 되거든요.
아, 뭐, 비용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요.
그러니까 예, 비용 부담이 상당히 돼요. 이게 다 이제 임대를 해가지고 쓰거나 사용료를 내거나 아니면 이제 자기가 대출을 받아가지고 기계를 사가지고 쓰거나 뭐 이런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입은 줄어드는데 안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없으니까, 농촌에 사람이 없으니까 뭐 이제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런 이제 논란들은 있긴 있는데 어쨌든 보면은 농사 일을 해보신 분들 아시지만 진짜 이게 사람이 하기엔 너무 힘들잖아요.
아, 예.
<laughs> 특히 이제 예, 떼약볕에서 막 김매기 하고 이러면 진짜 미쳐버리는데 <laughs> 이런 것들은 기계화가 좀 많이 돼야 되는데 북한에서는 아직까지 이제 기계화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서 이걸 빨리 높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여기에 또 이제 북한이 관심을 갖고 또 투자를 하고 있다니까.
잠깐 일주일만 갔다 와도 힘들, 힘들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기계화와 관련해서는 기계를 개발하는 것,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연료 문제나 이런 것도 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이게 두 가지가 다 잘 풀려야 기계화 비중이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어서 일단 북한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연료를 적게 쓰고도 높은 효율을 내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는 이런 활동들을 각 농장별로 적극적으로 벌이고 있다고 해요.
음, 기계, 농기계를 그런 식으로 이제 개조를 한다.
네, 네, 그런 식으로 개조를 하는 거죠.
아,
어, 그런 것도 뭐 하면서 어, 일단 기계화 비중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성과로 나타나게 될지는 좀 일단은 가을이 돼봐야 <laughs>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아, 가을이 돼도 잘 모를 거예요.
아, 잘, 잘 알기 어렵긴 한데 어, 추정치는 나올 테니까 뭐 대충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음.
그래요. 아무튼 북한의 이제 식량 생산이 늘어나고 있다. 이건 좋은 소식이죠.
네, 네,
음, 이런 좋은 소식이 앞으로도 계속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면 좋아하세요?
예, 좋아하긴 하는데 요새는 겁나서 먹을 때마다 좀 찝찝해요.
아, 진짜요? 뭐가 겁나는데요?
먹을 때는 진짜 좋은데 먹고 나면 이제 속이 좀 더부룩하더라고요. 예.
아, 나이가 들어서 이제 그런가?
아니, no no no, 절대 아니고요.
<laughs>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예, 예.
사실 그게 좀 밀가루가 안 좋아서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들어오는 밀가루에.
어.
혹시 앉은뱅이 밀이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그 앉은뱅이라 그래서 탁 땡기진 않은데, <laughs> 밀이면 다 똑같은 종류 아닌가요?
<laughs>
아, 밀에도 종류가 많습니다. 원래 한반도에 기원전 이백 년부터 있던 밀 종자가 앉은뱅이 밀인데요.
아, 토종밀.
아,
네, 이게 일제강점기 때 일본으로 갔다가 다시 미국으로 건너가 개량된 게 지금 우리가 먹는 미국산 밀이에요.
어, 우와.
그러면 이거는 거의 그거네요. 할아버지 밀?
그렇죠. 네, 원조 밀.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그럼 미국산 밀이 원래 우리 거였던 거예요?
어, 정확히 말하면 우리 밀을 개량한 거죠.
아,
근데 원래 우리 밀을 아직도 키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한국 사람이면 이 한국 밀, 토종밀이 더 몸에 잘 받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 앉은뱅이 밀로 만든 라면이 있는데 저도 먹어보니 속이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음, 근데 왠지 좀 맛이 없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선입견이 있었는데 맛은 일반 시중 라면에 비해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그 어느 정도 급인가요? 요즘 유행하는 진짬뽕급인가요?
아, 짬뽕 라면은 아니고 그냥 일반 라면인데 뭐 신라면과는 뭐 대등하다.
아, 그 정도면 괜찮죠?
아, 그건 괜찮네요.
네.
그러면 좀 가격이 비쌀 것 같아요.
한 박스에 스무 개가 들었는데 삼만 이천 원입니다.
어, 개당 천육백 원, 천육백 원? 꼴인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우리밀 라면이니까 건강을 생각해서 좀 비싼 라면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풀무원, 풀무원에서 나오는 안 튀김면? 네, 그 가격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네네.
그러면 근데 이제 이거 이름은 뭘까요?
네, 토종밀 앉은뱅이밀 라면입니다. 주문은 엔케이투데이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전화번호는 공칠공 사이삼사 공오공일.
휴대폰은 공일공 칠오육일 공육일오.
네, 이메일은 엔케이티오디에이와이 이십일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입금 계좌는 농협 삼공이 다시 일공삼칠 다시 팔칠일공 다시 사일, 예금주 김영경.
김연경이 누구신가요?
저희 사무국장입니다.
야. <laughs> 엔케이투데이가 추천하는 토정밀 앉은뱅이밀 라면 바로 주문해보세요. 저도 주문하러 갑니다. 고고싱!
<laughs>